안녕하세요.
햇님티비예요.
햇님티비예요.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 음,
오늘은 맞아요. 음, 잘 모르겠죠? 오늘은 그냥 마음껏 놀이해볼까요?
그러면 가볼까요?
고고싱! 우와, 텐트가 정말 좋다요.
이거는 똘똘이, 똘똘이 텐트인데 이거는 살 수 있는 거예요.
좋네요. 맞아요.
이거를 땄다면 이거를, 이거를 유- 어, 인터넷에서 사보세요.
친구는 이렇게 유튜브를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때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마세요.
안녕.
안녕.
뚜루뚜루 받았어. 뚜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받았어. 뚜루루뚜루.
안녕하세요. 햇님티비예요. 오늘은 또 어떤 채널로 돌아왔는지 참 나는 린이고요. 얘는 나나예요.
나나요.
오늘 어디 갔다 왔나요?
오늘은 동굴에 갔다 왔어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끝인가요?
끝인가요?
네, 근데 동굴에 너무 추웠어요.
네.
너무 추웠어요?
네.
오늘 물,
애견도가 정말 추웠어요.
그랬나요? 물장난도 재밌었나요?
네.
네.
치치도 맛있었나요?
네.
네.
뭐가 제일 오늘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뭔가요?
몰라, 몰라.
물놀이?
물, 물.
물놀이, 아니, 개구리.
아, 개구리가 제일 기억에 남았나요?
아, 그랬구나. 어?
아.
게스트가 오셨네요? 어, 어디 오셨지? <laughs>
네, 인사하고, 자, 오늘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자, 인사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안녕.
안녕.
안녕.